안녕하십니까. Doctor Finance 김영환 교수입니다. 어, 이제 공매도에 대해서 어, 여덟 번째, 아홉 번째 비디오를 만들게 되겠습니다. 어, 이제 공매도자들에 대한 인식이 왜 이렇게 악마화 돼 있는가? 우리나라에서 특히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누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로 제가 그, 그 이유에 대해서 말하는 거는 상장 씨이오들의 인센티브입니다. 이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가 그렇죠. 어, 씨이오들한테 인센티브 주는 거는 시장의 효율성을 믿는 이상, 어, 콜옵션 혹은 주식 이런 걸 줄 수밖에 없죠. 그게 좋은 겁니다. 드, 드려야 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분들 입장에서, 씨이오들 입장에서 공매도자들이 어떻게 눈에 보이겠어요? 어, 기껏 열심히 일해가지고, 어, 주가를 올려놓으려고 그랬더니만은 공매도 쳐가지고 주가가 떨어진다. 그래서 이제 화가 나겠죠. 그러니까 인식이 좋을 수가 없어요. 물론 그렇게 해서 만약에 공매도자들이 악소문을 퍼뜨린다거나 근거도 없는 그런 악소문을 퍼뜨려가지고 그랬다 그러면 그건 당연히 화가 날 만합니다. 근데 그런 선량한 씨이오만 있으면 다행인데 또 아닌 경우들도 있어요. 뭐냐면은 어, 주가가 올라가면 좋겠죠, 이분들은. 씨이오 입장에서는. 인센티브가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말한 대로 시장이 효율적이어서 씨이오가 열심히 일하고 여- 그 스마트하게 일해가지고 그것이 정보가 가격에 반영돼서 올라가는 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게 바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시장이 효율적일 때, 어, 모든 것이 선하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로 씨이오가 옵션이나 ownership으로 돈 버는 방법은 뭐가 있냐면은 열심히 일 안 해도 열심히 일 안 해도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긴 해요. 언제 있냐면은 버블이 한참 막 올라가기 시작하고 막 이렇게 천정부지로 올라갈 때입니다. 내가 열심히 일하든 안 하든 어, 그 정보가 제대로 가격에 반영이 안 되고 무조건 올라줘. Thank you죠. 내가 일 안 해도 이제 저 주가가 올라가 주는데, 그죠? 물론 이런 씨이오 분들은 없으시리라 믿습니다만, 어, 믿습니다만, 선량한 씨이오들이 더 대다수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 야매로 이렇게 이제 버블 덕분에 버블 덕 좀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또 있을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란 게 이 뭐랄까 이 다 같은 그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죠? 어, 그 기왕이면 좀 공 안 들이고도 돈 벌 수 있으면 좋잖아. 그런 와중에 만약에 그 거- 버블을 깨는 공매도자가 있다면은 그 사람 좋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양쪽의 경우에 다 어, 공매도자가 싫을 거예요. 근데 그 타격은 언제 더 강, 어, 언제 공매도자의 타격이 더 크겠어요?
내가 열심히 일해서 시장이 효율적이고 내가 열심히 일해서 주가가 올라갔으면은 웬만해서 공매도자가 아무리 공매도를 쳐도 안 떨어져요. 왜냐하면은 이 정보가 반영이 돼 있고 벌써 헛소문에 놀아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반면에 버블에 의해서 막 주가가 올라갔다 그러면은 현타, 원상복귀를 하는 이 폭이 훨씬 높게, 넓겠죠, 그 크겠죠. 그러면은 타격도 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충격도 크고 더욱더 싫겠죠. 그래서 씨이오 입장에서는 하여튼 간에 공매도자가 미울 수밖에 없어. 자, 근데 그게 씨이오 몇 명이 싫어하는 거, 그게 무슨 상관이냐 싶겠죠? 문제는 이분들이 오피니언 리더일 뿐만 아니라 씨이오들이 오피니언 리더시고 광고비 지출을 하십니다. 회사를 통해서 광고비 지출을 하세요. 예. 어, 시, 저, 일론 머스크 나왔는데, 어, 공매도자들 오죽 미우면은 숏 팬츠 뭐 이런, 이런 밈을 이렇게 짤을 돌리고 막 이러겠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래서 이 양반들이, 씨이오 분들이, 어, 뭐예요? 공매도자들을 천하의 몹쓸 놈이라고 생각할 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하도록 언론사에 어, 영향을 줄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개연성이 있습니다. 항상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씨이오 분들이 그렇게 영향을 안 준다 하더라도 언론사에서 뭐라고 포장하겠어요? 우리의 위대하신 광고주님 씨이오와 그 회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싫어하는 공매도자들, 쟤네들. 얘네들에 대해서 좋게 포장해서 말해줄까요? 아니면 악마로 포장해서 말해주는 게 좋을까요? 다 먹고 사니즘입니다. <laughs> 그죠? 그러고 보면은 이게 언론사에서 어, 이걸 좋게 포장해 줄 수가 없어요. 어, 공매도자라는 거에 대해서. 경제학적 이론으로 봤을 때, 신고전파적으로 봤을 때, 이 공매도자들의 역할이 정당한 게 있습니다 라고 학자분들이 또 얘기를 하시더라도, 어, 언론사들에서 그걸 그대로 써주기가 참 난처하겠죠? 그 다음 뿐만 아니라 또 무슨 일이 있겠어요? 이게 어, influence, 그 푸드 체인, 이게 먹이사슬 생각해 보면, 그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겠어요? 댓글 부대, 그 회사들마다 홍보팀이 있잖아요. 광고비 지출하면서 홍보팀, 이미지 관리하는데 그 홍보팀에서 뭘 또 하겠어요? 댓글 부대 운영 안 하겠습니까? 우리 뭐 서포터즈 뭐 이런 게 가지고 뽑아서 하잖아. 대학생 서포터즈. 근데 거기서 무슨 일 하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근데 그런 대학생 서포터즈 안 쓴다 하더라도 어딘가에 이 홍보팀이나 이런 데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또 뭐가 있을까요? 댓글 부대. 그래가지고 공매도란 거가 뜨기만 하면은 하여튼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나쁜 놈이라고 써주는 게, 어, 그 회사를 위해서, 그 씨이오를 위해서, 그죠? 어, 더 자기네들 위해서 좋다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러다 보면은 댓글에 나오는 것이 진정한 여론일까?
아니겠죠. 예, 조작이 충분히 가능하고 그럴 개연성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 저도 이런 걸 느끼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공매도란 걸 딱 썼을 때 그, 그 제 컨텐츠 올라가면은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댓글이 악플이 달리기도 하고 날카롭게 나옵니다. 예, 물론 선량한 댓글일 거라고 이제 피해를 보셨던 선량한 피해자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은 가능성 있는 일부는 상당 부분 어, 이런 influence가 어, 먹이사슬 체인상 있을 수 있지 않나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어, 우리나라에서 또 기사가 또 이게 악마의 편집 비슷하게 나온 경우들이 많아요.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주로 칠십 퍼센트 공매도 하는 것은 외국인이다 하는 기사가 이렇게 뜹니다. 투자자별 공매도 거래 비중 딱 하면은 칠십오 퍼센트가 외국인, 나머지가 기관과 개인이 됩니다. 자, 이러면은 누가 악마 같아 보여요? 어? 갑자기 공매도 이꼬르 악마, 안 그래도 외국인 미웠는데 너네 나쁜 놈들 이런 생각 들지 않겠어요? 그죠? 근데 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제 숫자로 지금 제공해가지고 또 기사가 나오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주로 칠십 퍼센트 공매도 하는 것은 외국인이다 하는 기사가 주는 오해가 있는데요. 공매도 중에서 특히 자의적 공매도의 비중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자의적 공매도라고 하는 거, 이거는 이제 어떤 프로그램 매매 이런 걸 해서 그 hedging 때문에 오토, 자동적으로 나오는 공매도가 아니라 어, 진짜로 이 회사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어, 숏을 치는 거거든요. 그런 거에 구십 퍼센트가 외국인이에요. 자, 그러면 진짜 외국인 나쁜 놈들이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근데 한 단계 다시 또 더 들어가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왜 그러면은 국내 기관은 공매도를 안 할까 하는 거예요. 자의적 공매도에서 국내 기관은 십일 퍼센트예요. 어, 구 대 일이라고. 근데 따지고 보면은 기관이라고 하는 거는 피도 눈물도 없어야 되거든요. 양쪽 다. 개인들은 뜨거운 감성과 애국심에 의해서 와 이럴 수도 있고 뭐 어떤 회사 서정진 회장님 사랑해요 막 이러면서 막 그 그 뭐예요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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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 있어요. 감정에 휩쓸려서. 근데 개인이 아닌 기관이면은 차가운 이성으로 트레이딩 해야 되는 거고, 그런 공매도도 어, 적극적으로 해가지고 이 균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국내 기관은 왜 구 대 일로 이렇게 적을까? 어, 왜 그럴까? 국내 기관은 왜 공매도를 안 할까? 다음 중 무엇일까요? 일. 얘네들은 천사라서.
이. 공매도 많이 하면 금융기관 감독자, 금융감독자들한테 각종 조사, 세무조사 포함이겠죠? 어, 시달리니까 피곤해져서 하지 마, 하지 마. 어, 밑에 있는 새로운 펀드 매니저가 아무리 어, 내가 자본시장의 파수꾼으로서 한번 공매도 치겠어요. 어, 괘씸한 회사들이 있으면 찾아서 공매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 저 위에 부장 상무님까지 달려서 하지 마, 하지 마. 우리 금감원에 나 끌려가는 거 보고 싶어? 하면서 한번 깨겠느냐 말이죠. 그죠? 자기 검열. 세 번째, 롱숏 전략 구사 관련 리스크 매니지먼트 시스템이 어, 미비해서 그럴까? 자, 이 중에 뭘 것 같아요? 그죠? 답은 뻔합니다. 이예요, 이. 그 다음에는 외국인도 등록 아닌 비등록 외국인으로서, 그죠? 외국인들도 똑같은 미국 외국인 등록자 있잖아요. 외국인 그 거래자들 있잖아요. 보면 등록 외국인 미국, 그다음에 비등록 외국인 미국 뭐 이런 게 있어요. 거주자 외국인, 그다음에 비거주자 외국인. 어, 비거주자. 어, 보면은 서울지사의 외국인보다도 어, 미국 런 미국인 뉴욕이나 런던 뭐 이런 데에서 비거주자들이 어, 치는 공매도가 훨씬 더 많아요. 왜 그럴까? 왜냐? 자, 골라보세요. 일. 서울은 천사의 도시라서. 이. 서울에서 공매도 치면 금융 감독자들한테 각종 조사 등으로 시달림, 피곤해져서 하지 마, 너 하지 마. 이렇게 하고 월스트리트에서 온다 그러면 아, 저건 보스가 했으니까 좀 하시라 그러고, 어, 그래도 핑계가 되잖아. 어, 금감원이 월스트리트까지 가시겠어요? 이렇게, 그죠? 어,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걸까? 답은 어떻다? 뻔합니다. 뻔해요. 자기 검열이에요. 자기 검열. 그런 상황에서 이거 놓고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거는 외국인이 악마다 이게 아니라 자기 검열의 결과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기 검열의 결과다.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경제 플러스 심리까지는 좋은데 여기에 정치까지 끼어들면은 완전 산으로 간다는 겁니다. 공매도자들에 대한 여론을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알 방법이 있는가? 지금 이런 우리의 지금까지의 방법으로는 알 방법이 없었다. 댓글 부대 이런 것 갖고서 댓글 갖고서 여론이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알 필요도 없고요, 그거는. 어, 학문적으로, 학술적으로 일단 과학적으로 테스트를 먼저 해야 돼요. 어, 미국 같은 경우는 그거를 이 기간 한 일, 이, 삼 년 동안 무슨 뭐 uptick rule이 필요한지 아닌지 그런 거에 대한 테스트를 충분히 거치고 나서 현장 테스트까지 거치고 나서 그래 uptick rule 없어도 되겠네. 이런 식으로 공매도 관련된 이 규정 규정들을 바꿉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뭐 해요? 테스트를 할 의지가 없어요. 없고 그다음에는 우선 미국에서는 뭐 했는지 봐. 두 번째로는 밀, 일본에서는 뭐 했는지 봐. 그 사례를 보고서 그냥 편하게 남이 다 해준 거를 그냥 씹어 먹으려고 듭니다. 우리 스스로 테스트하는 과학적 방법, 이런 것들을 해볼, 해보는 걸 해본 분들이 별로, 어, 하려고 들질 않아요. 위에 분들이 찾질 않으니까. 밑에서 아무리 뭐 철저하게 박사를 받아봤자, 어, 그게 먹혀 들어가겠냐고요. 그죠? 그러니까는 이런 악순환이 벌어진다. 여론에 따르자면 중우정치로 전락한다 하는 거고요. 이건 전문가들의 영역이니까 그 많은 젊은 박사님들한테 맡기셔야 돼요. 외국에서 유학하신 분들, 훌륭하신 분들 많이 있습니다. 국내에서 공부하신 박사님들도 훌륭하신 분들 많고요. 그분들한테 맡기시고 기회를 주시라고요. 근데 안 주더라고. 어, 그죠? 어, 그런 일들이 자꾸 악순환으로 벌어진다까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추가적인 말씀은 다음 비디오에서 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